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의 쉽단. 오늘 KBS는 국힘 소속의 강수현 양주시장이 양주시 의원들에게 돈봉투를 돌린 혐의로 검찰에 송치되었다는 사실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국힘의 강수현 양주시장은 작년 8월 소속 공무원에게 환전을 지시한 뒤에 양주시 의회를 방문해서 시의원 8명 전원에게 환전한 미화 100달러가 든 돈봉투를 여비조로 제공했다고 합니다. 그 돈봉투가 건네진 시점은 그 시의원들이 헝가리, 오스트리아 등 유럽 3개국을 방문한 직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당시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 4명은 마음만 받겠다며 돈봉투를 즉시 돌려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 시장은 지난해 8월 시청 직원에게도 모두 30만 원을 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작년 10월에 민주당 경기도당의 고발로 이뤄진 것으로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1월 중순이 돼서야 강 시장을 소환 조사한 뒤 혐의가 인정된다고 보고 이것을 검찰로 사건을 넘겼다고 합니다. 하지만 돈을 받은 국민의힘 시의원 4명은 입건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 국힘의 강 시장은 지난 지방선거 당시에도 사전선거운동을 진행해서 벌금 80만 원이 확정된 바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사건은 매우 단순한데 그 타임라인을 보면 경찰의 수사 속도는 느렸고 무엇보다 그동안 일반 시민들이 이 사실을 몰랐다는 겁니다. 민주당에서 돈봉투 사건이 터졌는데도 이 사건은 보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선택적인 수사, 선택적인 보도의 나라임이 또 한 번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 오늘 정동영 전주병 예비후보는 이낙연 등의 탈당파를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열었고 이 자리에서 이낙연이 지역에서 굴욕당했던 에피소드를 공개했습니다. 지난 주말 전주를 방문한 이낙연 전 대표가 콩나물 국밥집에 가서 냉대를 당한 것으로 안다. 손님들이 아침부터 재수없는 일이 생겼다고 말하는 분도 있었고 별실을 내달라는 요구에 대해서 거절당하는 수모도 겪은 것으로 전해들었다. 자, 그러니까 이낙연이 전주의 콩나물 국밥집 유명한 데를 가서 사람들 많고 하니까 갔는데 거기 있는 손님들이 이낙연을 보고 아침부터 재수없네 라고 얘기를 했고 이렇게 사람들이 짜증을 내고 화를 내니까 별실을 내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그것도 거부를 당했다는 겁니다. 이러면서 정동영은 이게 비단 콩나물 국밥집의 민심이 아니라 전주, 전북의 민심이라고 생각한다. 윤석열 정권과 싸우고 심판을 해야 하는데 왜 가로막고 정치인들이 기웃거리냐는 것이다. 현명한 전주, 전북, 호남 도민들이 결코 이낙연 신당의 호남 또아리를 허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깨알 같은 지역 민심을 전해줘서 고마운데 이게 남일일까 싶습니다. 건투를 빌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깨알 같은 시민들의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서천시장 화재 현장을 봉합쇼 무대로 활용했던 윤석열과 한동훈에 대해서 한 시민이 이런 트윗을 올려서 크게 회자됐습니다. 역시 대통령실 주치의들은 세계 최고 수준이구나. 따뜻한 실내 행사도 못 나올 정도로 아팠던 사람을 이 추운 날씨에 장갑, 목도리 없이 나올 수 있게 고쳐놨다.
자, 이 화재 현장 방문 하루 전에 윤석열은 감기 기운이 있다며 예정된 민생토론회 참석을 30분 전에 취소했습니다. 대통령이 감기에 걸렸다는 2급 국가기밀에 해당하는 이 사실을 공공연하게 알릴 정도로 다른 이유가 있었을 것으로 강하게 의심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윤석열이 멀쩡하게 슬림한 옷차림새로 나대는 모습을 보고 또 저 거짓말했구나. 그래서 이것을 깨알같이 풍자를 잘 했다며 크게 회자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어제 TV조선은 김건희가 당이 사과를 결정하면 따를 것이라고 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정확한 워딩은 이겁니다. 제 불찰로 일이 커져서 진심으로 죄송하다. 사과를 해서 사안이 해결된다면 1000번이고 10,000번이고 사과를 하고 싶다. 다만 사과를 할 경우에 진정성 논란의 책임론까지 불붙듯 이슈가 커질 가능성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 예시로 대선 당시 학력 위조 논란에 공식 사과를 한 뒤 오히려 윤 대통령 지지율이 급락한 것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할 수가 있는데 한다고 해서 해결이 안 될까봐, 책임지라고 할까봐, 지지율 떨어질까봐 주저주저 하게 된다고 주절주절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최종적으로 당 차원에서 사과를 결정하면 따르겠다고 했답니다. 자, <laughs> 정말 미치겠네. 자, 이렇게 김건희의 사과 시동 발언에 시민들은 깔끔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과는 됐고 수사 받아. 이것을 MBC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과 아닌 수사 대상이다. 깔끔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국힘에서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상 국힘에서 공천받기 글러버린 김웅 국힘 의원은 오늘 김현정의 뉴스쇼에 출연해서 김건희는 외국으로 나가라 라고 말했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해외 도피하라는 소리냐. 그래서 이 발언의 파장이 만만치 않은데 그 맥락은 이겁니다. 그 디올백이 만약에 대통령 기록물에 해당된다면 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입니다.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권력자가 불공정한 일을 했다고 생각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느끼고 있을 때는 불쌍하게 보이는 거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 납작 엎드려야 한다. 보통 여사님 같은 경우에는 정무 감각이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센 방법을 택해야 한다. 그래서 사저로 가든지 외국에 나가 있든지 해라. <laughs> 그 정도로 하고 나오면 사실은 이 국면이 뒤집어지는 것이다. <laughs> 정말. 그러니까 사과는 택도 없다. 그렇다고 수사를 받을 수 없으니 외국으로 나가서 불쌍하게 보여라. 나름 생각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매기는 것 같기도 한 매우 위험한 발언을 했네요. 자, 이러다가 김웅 의원은 태영호와 손잡고 북송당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김건희가 한 발짝 물러서고 한동훈도 90도 폴더 인사를 하면서 한 발짝 물러서고 있는 가운데 오늘 한동훈은 기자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위원장님, 지금 사태에서 김경률 비대위원의 사퇴가 출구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런 주장에 대해 어떻게 보실까요?
저는 그런 얘기를 들은 바가 없습니다.
공유하시기 어려운 부분일까요?
그런 얘기 들은 바 없다는 정도로 하죠.
위원장님, 그 여사 리스크 관련해서 입장이 변했을지 궁금합니다.
제 생각은 이미 충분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여사님의 사과 내지는 직접 입장 표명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려온 것에 대해서 제가 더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됐죠?
자, 뭔 질문을 해도 이전에 했던 말이다. 충분히 말했다. 이렇게 대답을 철벽 방어하듯 하는데 질문이 이어질 리가 있습니까? 됐죠? <laughs> 그리고 전반적으로 한동훈은 풀이 많이 죽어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어제 90도 폴더 인사와 겹쳐 보이고 있습니다. 자, 자칭 보수층들은 이런 모습을 보고 실망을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그랬듯이 뭔가 강하게 맞서는 모습이 나와줘야 열광을 하는데 이런 모습은 대단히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길래 배포도 없으면서 맞서지나 말지, 한번 맞서기 시작했으면 끝까지 가야지 저 국힘 바닥에서 살아남는 겁니다. 가뜩이나 상황적으로 버려지는 수순을 밟고 있는데 지지층마저 떠날 모습을 연출하면서 한동훈의 미래는 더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자, 끝으로 오늘자 한겨레 만평을 함께 보겠습니다. 쓰레기를 버리러 나온 윤석열이 눈이 내리는 어두운 집 밖에서 한동훈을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동훈은 90도 허리를 접고 윤석열에게 담뱃불을 붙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집 안에는 거인과 같은 누군가의 다리가 보이고 그 앞에는 디올백과 디올 쇼핑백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윤석열이 말하는 거죠. 내 사정 뻔히 알면서, 어? <laughs> 지금의 상황을 아주 절묘하게 잘 표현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